야, 너 내가 쪽팔리냐? 내가 왜 화가 나는 줄 알아? 네가 직업에 귀천을 따진 애라는 거, 가난을 부끄러워하는 거, 그따위 것들이 머릿속에 가득 차 있으니까 오늘 같은 일이 일어나는 거 아니야.
나 솔직히 스포츠카 타던 형이 좋고 좋은 대학 다니던 형이 멋있었어. 나한테 형은 항상 그렇게 늘 멋있는 사람이었는데 이제 하나도 안 멋있어. 사실 쪽팔려. 난 형이 그렇게 추운 데서 일하는 것도 싫고 힘든 일 하는 것도 싫어.
일이 힘든 게 아니야. 이런 게 힘든 거야. 야, 내가 하나밖에 없는 동생한테 이런 취급 받으면서 나는 네가 상처 없이 자랐으면 좋겠다고 생각해서 나 다 버리고 내려왔어. 그게 나한테 제일 중요하니까.
제발 나 때문이라고 하지 마. 형이야말로 내 핑계 대지 마. 비겁하게.